힘내나? 우와, 분위기 좋다. 시작. 냥뽕. 이게 뭐야? 매운 거야? 어, 조심조심.
고추, 원래 고추 들어있잖아.
팟타이랑 치킨 팟타이랑 이게 밥 중에 베스트 메뉴라고 해서 볶음밥 시키려다가 이게 나왔다고.
아,
냠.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This is the place.
센트럴파크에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Let it go. 센트럴파크 겨울은 참 앙상하네요.
음.
근데 잔디 색깔은 남아있는 게 너무 신기해.
네. 이제 청설모도 많이 보일 거고요. 뛰는 사람도 많이 보일 거고요.
아하.
마차도 있습니다.
아하, 아하. 많이 앉아있어.
아, 맞다. 여기 돌 같은 데 엄청 앉아 있거든.
아, 그러네. 절벽 같은 돌.
아, 맞아.
아, 저기.
예. 따라가는 성, 성, 아, 허리.
오, 명소답다. 사람 보소. 에헤, 귀여워.
맘마, 아, 귀여워.
그 눈썹 들썩거리는 게 너무 귀엽다.
어? 곰 세 마리, 아, 개구리.
헤엄치다. 앞다리가
마음대로 죽어요. 최고래.
어?
최고래.
최고래. 아, 나 뭐라는지 몰랐어. 자리에서 라라라. 진짜 웃겠다.
저희
메트로폴리탄에서 한국을 찾다. 한국 사람 다 알 것 같은데. 아. 아이고, 이뻐. 어. 아, 귀여워. <laughs> 바이바이. 여러분, 오늘 센트럴파크, 어, 왔다, 왔다. <laughs> 버스 타고 갑니다, 지금. 미미 커리, <laughs> 매그놀리아, 이제 재즈바 갑니다. 오, 하늘 너무 예뻐.
영화 같아.
응. 뷰티풀.
네, 봐요. 돈이 형이 없으니까 그거야.
근데 그런 게 약간
시간에 타, 아, 열두 시.
열두 시. 니 몇 시 타는데?
나 열두 시 공공삼.
아, 아, 그래?
어, 비슷하, 아, 그럼 공항에서 같이 있다가 가면 되겠다. 위태위태했어.
어.
응.
맛있어요, 해는.
이게 딱 적당히 sweet하고 술맛도 좀 나오고, 그치?
분위기 너무 좋다.
응.
상현이나 중수나 이렇게 보여주지. 애들 뭐 그 개떼처럼 우르르 있는데 데려가지고 마다 뭐하노?
응.
걔 혼자 심심하고 그러고.
그럼 마... 우리도 빵 많은데, 숙소에.
그러니까 빵이 좀 가져오자. 오늘은 풋볼을 보러 가는 날입니다.
뽀뽀뽀뽀.
풋볼 보러 가기 전에 우드버리에서 먹었던 오렌지 치킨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거 먹고 뉴저지로 넘어갈 거예요.
Chinese.
맛있겠다. 지금 배고픈데 아침에 시리얼 먹었는데도 배고파가지고 요거트 먹으려 하다가 참고 나왔어요. Chinese 많이 먹을 거니까. The next Manhattan bound low.
난 한 육 개월 하니까 같은 생각 들었지. 네가 안 하래도 생각이 들어.
이게 무슨 소리야?
와, 열기 봐.
<laughs>
내일 넌 비가 증발하겠다.
어.
비는 맞아야겠는데?
우와, 맞아야지. <gasps>
우와, 해마 미쳤다.
진짜.
오. 어. 어, 미국스럽다, 그지? <laughs> 우리 설산 들고 온 사람들 같은. 우와. 왕크당. 짠. <laughs> 이게 맥주 점수 마, 매기는 사이트에서 구십팔 점 맞은 맥주래요. 진짜 맛있어. 우와. 그 마지막 날 view입니다. 우리가 가는 걸 슬퍼하는 걸 보세요. 흑흑. 여러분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를 두고 갈 뻔했다니까. 하, 이, 우리 이렇게 샀는데 두고 갈 뻔했어. 어머. 비 오는 뉴욕입니다. 이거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 여기 문 닫는 날에 와가지고 다시 한번 더 왔습니다. 그리고 앞에 브라이언 파크도 너무 좋았어가지고 거기도 갔다 갈 거예요.
Go go go.
All right, we made all this money. <laughs> You can spend more.
멋있다. 근데 유럽 같아.
응?
유럽 같아. 요, 요.
안녕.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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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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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birthday to
Happy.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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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happy. Junior's Bakery. 여러분, 첫 라운지예요. <laughs> 이런 거 너무 고급지다. 저기 환자도 고급지다. <laughs> 생각보다 먹을 게 많아가지고 good good.